오늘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예, 예. 하나님의 나라. 예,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외치는 가장 이제 핵심적인 메시지가 되어집니다. 사람들은 흔히들 생각합니다. 예수 믿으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고 부귀영화 누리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예수님의 메시지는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사람들에게 외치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안 믿어도 교회 안 다녀도 얼마든지 부자가 많습니다. 우리 뭐 나라의 굴지의 대기업 뭐 사장들이 예수 잘 믿는다 뭐 그런 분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수 안 믿어도 얼마든지 부자가 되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평화의 나라요, 영생의 나라요, 질병이 없고 고통이 없고 슬픔이 없고, 예, 그래서 다툼이 없는, 전쟁이 없는 그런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 오늘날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면 이 나라들이 서로 다투고 싸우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또 이렇게 뉴스 매스컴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으로 싸우고 있잖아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전쟁으로 싸우고 있고, 기타 이제 뭐 전쟁은 없어도 이렇게 서로 으리렁거리고 싸우는 나라들이 많습니다. 이란과 파키스탄이 그러하고, 또 사우디와 예멘 나라가 서로 또 다투고 싸우고, 예. 그래서 터키와 그리스가 또 앙숙의 관계로 어, 매우 불편한 관계고, 또 제가 알기로 영국과 프랑스의 관계도 어, 그런 걸로 알고 있고, 또 일본과 중국, 어, 중국과 한국, 어, 또 이렇게 북한과 한국 다 이제 나라들이 있지만은 서로 이제 다투고 이렇게 잡아먹으려고 하고, 참, 예, 중국과 대만도 지금 이제 뭐 전쟁의 소문이 또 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세상 나라들이 많은데 다 평화롭게 살면 좋겠는데 다 그 나라를 집어삼키려고 하고, 아, 빼앗으려고 하고 하는 이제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고, 땅을 차지하고 영토를 차지하려는 그런 이제 안타까운 일들이 우리 이 지구촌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참 아, 그런 이 세상 나라에는 이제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만 하더라도 우리가 물론 이제 에, 오래 전에 비해 수십 년 전에 비해서 오십 년, 백 년 전에 비해서 엄청나게 대한민국이 잘 살고 잘 먹고는 있지만은 여전히 이렇게 다투고 싸우고 국회의원들, 대통령들, 또 공무원들 이렇게 보면 이제 다 이렇게 갈등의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어, 이렇게 대통령이 정치를 끌면 여, 여당과 야당이 서로 협력하여 정책을 잘 이룰 수 있도록 돕고 이런 관계가 아니고 서로 견제하고 서로 끌어내리려고 서로 이미지를 손상시키고, 어, 그래서 이제, 어, 그런, 그래서 어찌하든지 우리 당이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서, 예, 그렇게, 어, 살아가는 이제 우리 나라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물론 그런 갈등 속에 조금씩 조금씩 나라가, 나라의 성장과 진보가 있겠지만은, 그러나 대통령이 누가 되든 우리는 이제, 어, 대통령을 해마다 이제 새로운 대통령 뽑을 때마다 누가 대통령이 되면 참 좋겠다 그런 소망과 희망을 품고 대통령을 뽑지만은, 그러나 결과적으로 보면 우리의 기대에, 우리가 바라는, 대한민국이 바라는 그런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고, 어, 여전히 지역 갈등과 분열과 참 이렇게, 에, 아픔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미래를 안 살아봐도 알 수 있는 것은 참 이 세상에는 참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다툼과 갈등과 분열이, 에, 끊이지 않는 것을, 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오늘 이제 예수님은 하늘 나라에 계시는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이 계시는 분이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라 말하지 않습니까? 예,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자 하나님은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는 문제가 많습니다. 왜 문제가 많으냐? 죄 때문에, 예, 개인적으로 죄 때문에 갈등이 있고, 어, 죄 때문에 불행하고, 가정적으로 죄 때문에 불행하고, 예, 또 국가적으로 죄 때문에 불행하고, 그래서 이제 어디에나 죄가 있습니다. 죄악의 삭이 올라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나라에는 답이 없고 늘 이제 소망의 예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런 나라가 세상 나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영원한 나라, 전쟁이 없는 나라, 평화의 나라, 안식의 나라, 예, 걱정 근심 없는 나라, 의식주 문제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나라, 더 이상 건강의 문제로, 질병의 문제로, 슬픔의 문제로, 고통의 문제로 고생하지 않아도 되는 그 영원한 나라, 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 우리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않았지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예수 믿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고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에는 거듭나야 한다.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날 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 나라의 그 풍성함을 누리게 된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바 마태복음 십삼 장의 이 본문, 본문은 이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해 주고 있는 성경의 내용이 되어집니다. 여기서 이제 씨 뿌리는 비유, 우리가 잘 아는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는데, 이 씨 뿌리는 비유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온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 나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셨는데 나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싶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하면 누릴 수 있나요? 예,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기 위해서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신구약 성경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씨 뿌리는, 아멘. 오늘 씨 뿌리는 비유에서 이렇게 보면 어떤 사람이 이제 씨앗을 뿌립니다. 예, 그래서 씨앗을 뿌린, 씨앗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때가 되면 싹이 올라옵니다. 씨앗을 뿌려놓는데 길가에, 길가에 단단한 그 길가에 씨앗이 뿌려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씨앗을 날아가던 새가 보고, 어, 잡아 먹어버렸어요. 집어 먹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밭은 돌짝, 예, 이렇게 돌밭에 씨앗이 떨어져서 자, 자갈밭, 돌밭에 이게 씨앗이 자라긴 하는데 돌이 있으니까 잘 자라지 못하죠. 뿌리가 조금 이제 내리다가 이제 햇빛에 의해서 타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밭이 있고 돌밭이 있고, 세 번째 밭은 이 씨앗이 이제 떨어졌는데 가시떨기 덤불에 떨어졌습니다. 가시덤불 속에는 햇빛이 잘 들어오지 않으니까, 아, 이제 가시나무의 그늘에 의해서 이 씨앗이 잘 자라지 못합니다. 예, 그래서 그러나 이제 다른 씨앗은 옥토에, 좋은 땅에 옥토에 씨앗이 떨어져서 이 씨앗이 잘 자랍니다. 땅에 영양분을 흡수하고 햇빛을 받고 또 불어오는 바람, 어, 바람에 의해서 이제 이 씨앗이 싹이 봄이 되면, 어, 무럭무럭 잘 자라게 되어집니다. 잘 자란 이 씨앗은 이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한 사람의 심령의 마음밭에 떨어질 때, 예, 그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그 사람의 삶을 풍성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열매가 주렁주렁, 어, 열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 농부는 봄에 씨앗을 뿌릴 때 그 가을에 추수에 혹은 여름에 추수하는 소망을 가지고 씨앗을 뿌리게 됩니다. 농사 지을 때는 힘들잖아요. 예, 그래서 잡초를 뽑는 것도 힘들고 농약을 치는 것도 힘들고, 예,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작물이 잘 자라게 하는 데는 땀을 흘리는 수고를 합니다. 예를 들면 참외밭에 비닐하우스 속에 여름날에 엄청 고온이 있는 그 속에 참외가 자라는데, 그래서 농부가 그 참외를 잘 기르기 위해서는 엄청 수고를 하십니다. 예, 그래서 이제 참외 성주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지만은, 그래서 참외를 통하여 돈은 많이 버는데, 많이 버는데 또 몸이 망가져가지고, 어, 농사짓는 몸이 망가져가지고 병원에 돈 다 갖다 준다, 이런 표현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농사 짓는 게 힘듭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인생에 이와 같이 힘들고 어려운 어, 순간들이 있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뿌려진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여러분의 인생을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씨앗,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씨앗이요 영생의 씨앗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경을 계속 어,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 성경을 읽으면 아, 마음이 하나님께로 열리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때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는가? 그래서 오늘 본문에 겨자씨 비유가 납니다. 겨자씨는 아주 작은 씨앗을 말합니다. 에, 겨자씨 씨앗 칠백이십오 개에서 칠백육십 개 그 씨앗을 모아가지고 저울을 달면 일 그램, 그 무게가 일 그램이라고 합니다. 일 그램. 예, 그래서 아주 깨알처럼 아주 작은 그 씨앗이 겨자씨 씨앗인데 이 씨앗이 땅에 심겨져 가지고 나중에 이게 자라는데 그래서 키가 얼마나 커지며, 예, 하여튼 몇 메타 정도 이렇게 자라게 되지며, 어, 그래서 아주 무성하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 생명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빵을 만들 때 가루를 반죽하게 되고 거기서 이제 효모를, 누룩을 넣게 되어집니다. 이 누룩이 들어가면 이 밀가루가 부풀어져서 시간이 지나면 두 배, 세 배, 막 이렇게 엄청 양이 많아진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러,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밭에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떨어지면 여러분의 삶 속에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의 마음속에 염려 걱정이 물러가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둠이 물러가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던 사단 마귀가 어, 어, 도망가게 되어지고, 예, 그래서 여러분 나는 안 된다, 나는 안 된다, 나는 할 수 없다, 아이고 내 신세야, 내 팔자야 이러는 사람들이 오히려 소망을 품게 되고 희망을 노래하게 되고, 예, 미래를 노래하게 되고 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심겨지면 여러분의 삶이 풍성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예, 소, 돼지는 풀만 주면 잘 살죠. 예, 그래서 사료만 주면 잘, 잘 먹고 잘 살고, 아, 그래서 불평 없이, 그래서 예, 소나 돼지는 그렇게 살지만, 그러나 이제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날 사람들은 누구, 너도 나도 돈 돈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돈이면 다 되니까, 돈이면 슈퍼에 가면 얼마나 맛있는 게 많습니까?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예, 백화점에 가면 내가 또 어, 입고 싶은 좋은 옷도 입고, 돈이 문제다. 돈만 있으면 다 된다. 사람들은 흔히들 그렇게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돈 돈 하면서 살아가는데, 그러나 이제 돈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백억이 있다 합시다. 마음껏 쓰라고 이렇게, 예, 만약에 누가 그렇게 한다면 과연 돈만 있으면 이렇게 맨날 놀고 맨날 여행 다니고 맨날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하면 인생을 만족하시겠습니까? 예, 그러하지 못합니다. 무슨 일인지 사람들은 한 가지를 이렇게 하다 보면 실증이 나게 되고, 어, 인생이란 무엇일까? 내가, 어, 이렇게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찾고 신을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왜 종교를 갖게 되어지나요? 세상에는 수천 가지의 종교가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대표적인 기독교가 있고 불교가 있고 또 이슬람 종교가 있고 여러 힌두교가 있고 많은 종교가, 사람은 왜 종교를 찾, 찾아야만 할까요? 그래서 의식주만으로 우리 인생은 만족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되게, 신을 만나야 돼. 예, 그래서 우리의 근원이, 우리의 출발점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우리의 뿌리가, 우리의 뿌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의 인생에 참다운 어, 기쁨과 만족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나무가 흙을 떠나면 말라 죽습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죽습니다. 예, 그와 마찬가지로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면 인생의 삶에 참 만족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삶에 진정한 아, 만족이, 예, 기쁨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에는 어, 누가 들어가나요? 예. 하나님의 나라는 아무나 들어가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가라지 비유가 나타나는데, 이 곡식을 이제 어, 예를 들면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벼, 벼농사를 짓게 되는데 그 벼농사에 벼만 무럭무럭 잘 자면, 자라면 좋겠는데 꼭 잡초가 올라오잖아요. 우리, 우리는 피라 그러잖아요. 저는 이제 피라 그러는데, 예, 그래서 성경에는 이제 가라지, 요 가라지는 독보리 이런 의미입니다. 이렇게 보리에, 보리는 보리인데 먹지 못하는 잡초보리가 보리하고 너무 닮았어요. 잘 구분이 안 됩니다. 그러나 이제 예, 나중에는 곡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 가라지를 예, 불에 골라서 불에 태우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누구나가 다 천국 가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예수 믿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믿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장에 가면, 어, 장터에 가면, 마트에 가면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저 사람은 예수 믿고 저 사람은 예수 믿지 않네. 그것은 우리가 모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하나님은 아시고, 예, 똑같이 이 한평생 팔십, 구십 한평생 살다가 세상 떠날 때 예수 믿는 자는 천국 들어가고 예수 믿는 자는 아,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가라지 비유가 되고 그물 비유, 예, 어부가 그물을 예인망으로 고기를 잡았는데 먹을 수 있는 고, 고기는 따로 어, 골라내고 먹을 수 없는 고기는 이제 골라서 어, 던져버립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 끝날에 종말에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 믿는 자는 천국으로 가지만은 예수 믿지 않는 자는 지옥불못에 던져진다는 것이 이제 하나님 나라의 비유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하나님 나라는 얼마나 가치가 있는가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늘 가치를 따지잖아요. 예, 사과 한 박스를 사는데 이 사과 가격이 예, 십만 원짜리다 이러면 이, 이 사과가 십만 원의 가치가 있는가? 혹은 이제 다른 데를 가면 이제 똑같은 사과 박스를 가지고 오만 원에 파는데, 예, 그러면 오만 원짜리를 사겠죠. 굳이 예, 비싼 돈을 많은 돈 지불하여 십만 원짜리 예, 사과를 사지 않겠죠. 예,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늘 계산을 합니다. 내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것이 또 나를 값지게 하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어, 저는 이제 요즘 늘 생각하는 게 이제 어, 곧 이제 육십이 시작되지만은 저는 이제 앞으로 십 년이 내 인생에 또 왕성하게 어, 활동할 수 있는 마지막 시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남은 십 년을 어떻게 세월을, 시간들을 보내야 할까, 그것에 대해서 이제 늘 생각하고 고민을 합니다. 예, 하나님 나라는 이제, 예, 그 가치가 어마어마하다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어떤 사람이 농부가 이제 그 소를 몰고 쟁기를 이렇게 끌며 이렇게 밭을 갈고 있었는데, 밭에 고랑을 고를 내고 있었는데 갑자기 밭 중간중간 갔는데 쟁그랑 뭐가 소리가 났습니다. 그 보니까 밭에 보물이 가득한 거예요. 예, 금은 보화가 가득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사람은 이 밭이 자기의 밭이 아니었습니다. 예, 다른 사람, 주인은 따로 있는데 그 밭에 일을 하다 보니까 그 밭에 보물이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헐레벌떡 주인을 찾아가서 여보시오, 여보시오, 어, 저 밭이 내가 너무 보기에 참 좋으니 저 밭을 내가 사야겠소, 이렇게 말하니까 주인이 이제, 에, 말합니다. 어, 저 밭을 안에 저 밭을 사겠나? 저 밭을 살려면 어, 오천만 원이 필요한데 살 수 있겠나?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어, 이 사람 평소에 돈이, 에, 이천만 원밖에 없었지만 삼천만 원을 빌려가지고 그 밭을 재빠르게 재빨리 샀습니다. 왜냐하면 그 밭을 오천만 원짜리 밭을 사기만 하면 십억이 되니까, 사기만 하면 삼십억이 되니까, 그 밭에 보물이 있으니까 그 밭을 빚내가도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람들은, 사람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기 나름대로 이제 여러 가지 소중하다고 여기는 분야에 열심히 인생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예, 수-, 투자하고 있는데, 예, 그러다가 이제, 예, 어, 나중에는 인생을 열심히 살았는데, 어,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네? 내가 왜 이렇게 인생을 살아왔을까? 그런 삶을 이제 내가 인생을 참 칠십, 팔십 살아왔는데 내 인생 돌아보니 내가 헛된 인생 살았구나, 이렇게 후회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수다하겠죠. 예, 열심히 열심히 살아왔지만 그러나 이제 후회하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온 사람들이 허다합니다. 그러나 예, 성경에는 이제 정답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정답이다. 예, 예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 예수 안에서 살아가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믿는 그 세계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귀하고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소중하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예, 예, 아직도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이 있으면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어, 하, 자녀 하나님의
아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예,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예, 영접하는 것은 내 마음을 열고 내가 지금까지 예수와 관계가 없는 그런 삶을 살아왔는데 이제는 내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초청하고 모셔드려서 이제 내가 예수의 가족이 되고 예수와 한 몸이 되고 예수님의 자녀가 되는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 믿는 것이요, 예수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 아멘. 그래서 어, 지금 이 순간에도 아직까지 나는 예수와 관계없이 살아왔다면 진실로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수님께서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그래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예수님이 두드리고 있습니다.
아멘.
그 두드리고 계시는 어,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 이 시간 예수님을 혹시 마음속에 영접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예, 예, 꼭 예수님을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영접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예수를 몰랐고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살았습니다. 아버지 이제 제 마음을 엽니다. 아버지 나는 죄 가운데 살아왔습니다. 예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의 죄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인생을 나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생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